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잠언 이십구 장 십구 절 말씀, 알고도 따르지 않는 종들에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고자 힘쓰는 자입니다. 왜요? 이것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종의 모습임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말로만 하면 종은 절대로 행동을 고치지 않는다. 알면서도 행실을 고치지 않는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고치지 않다와 따르지 않다를 연이어 언급하면서 종의 완악한 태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만유의 주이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인들의 비참한 최후에 대해 경고하는 동시에 신자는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서 그의 권위를 인정하고 겸손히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때 종은 에베드라는 단어인데 노예, 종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치다는 야사르라는 단어인데 훈계, 징벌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스스로 훈계를 받게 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알다는 빈이라는 단어인데 분별하다, 이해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따르다는 마네라는 단어인데 대답, 응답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해 보면 종은 말로 했을 때 교훈을 받거나 교정받지 않는데 그 이유는 그가 이미 알고 있으면, 알고 있으면서도 그에 응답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오늘 본문이 교훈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본문의 내용은 간단히 말하면 주인의 입장에서 종을 대할 때 말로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죠? 말을 안 들으면 때리거나 엄한 벌을 주어서 감히 주인의 말을 어길 생각을 못하게 해야 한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듯이 이것은 신약의 가르침과 매우 크게 어긋나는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신서에서 사도 바울은 상전들에게 종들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고 명령합니다.
그들에게도 하늘의 상전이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고 종들을 협박하거나 억압하지 않아야 된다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면 오늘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종에 대한 체벌을 조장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이 참으로 교훈하고자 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예, 종의 위치에 있는 자가 가진 완악함과 완고함을 드러내므로 하나님의 종인 사람들의 어리석은 모습을 고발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종은 왜 주인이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행동을 고치지 않는 걸까요? 주인이 명령하는 바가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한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종은 주인이 무엇을 명령했는지, 그것을 명령한 의도가 무엇인지 잘 이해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명령에 불순종한 거예요. 그러면 이 종이 주인의 뜻을 알고도 따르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당연한 말이지만 이 종이 악하고 게으른 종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종이 불순종한 이유를 세 가지 정도로 설명할 수 있는데, 첫째로 이 종은 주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주인의 권위를 인정했다면 그 명령에 따랐겠죠. 그러나 이 종은 주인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명령을 존중하고 순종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렇기에 주인의 눈이 미치지 않는 곳에서 그의 명령을 어긴 것입니다. 둘째로 이 종은 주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주인의 소유이며 주인의 명령을 위해 주인을 위해 존재한다는 것을 부정하고 자기 자신의 유익만을 추구하며 살고 있었던 거죠. 그렇기에 종은 주인이 보이지, 보지 않는 곳에서 그 명령을 마음대로 어긴 것입니다. 셋째로 이 종은 주인에게 불순종해도 별다른 대가를 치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인의 명령을 어긴 것입니다. 주인을 만만하게 보고 그 명령을 우습게 여긴 거죠. 그렇기에 이 종은 주인의 명령에 불순종하면서도 별다른 걱정을 하지 않은 거예요. 지금 이러한 종의 모습은 만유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있는 사람들의 속마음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그분을 따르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만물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분명하게 나타났기에 아무도 하나님을 몰랐다는 핑계를 댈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이라는 거죠. 그런데 참으로 기가 막히게도 사람들은 썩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꿔버렸어요. 몰라서 그랬습니까? 아니죠. 알면서도 이렇게 한 것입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에 양심을 심어주셔서 흐릿하게나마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불의하고 추악하고 탐욕스럽고 악의가 가득한 삶을 살아가죠. 시기하고 살인하고 분쟁하고 수군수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들은 알면서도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양심의 소리를 외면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이유도 동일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부정하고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거예요. 그렇기에 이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기꺼이 양심의 소리에 귀를 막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악에 대해 심판하실 것임을 부정하는 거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간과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들은 이렇게 어리석은 삶을 아주 담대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삶의 결과는 무엇이겠습니까? 이 악하고 게으른 종들에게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신자는 만유의 주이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그를 경외하며 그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주라고 부르면서 여전히 내 자신이 주인인 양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이라 부르면서 세상의 가르침에 순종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이 나의 주님을 인정하고 겸손히 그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신자는 하나님의 명령이 나에게 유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계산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주의 명령이 내 생각과 내 감정에 부합할 때만 순종하겠다고 생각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 자신에게 유익이 되는 명령이나 자신이 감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명령에만 순종하겠다고 하면 그것이 과연 올바른 종의 모습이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인지 불순종할, 불순종할 것인지를 결정할 권한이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피값 주고 사셨는데 이제 와서 내 인생의 결정권이 나 자신에게 있다고 주장한다는 말입니까? 이것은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부정하는 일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정하는 일인 거예요. 물론 주께서 우리에게 해로운 것을 명령하실 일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설령 주의 명령이 내가 생각하기에 나에게 유익하지 않다고 여겨지는 때에도 그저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종이 가져야 할 마땅한 자세인 거예요. 그리고 신자는 주를 경외함으로 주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영혼과 육신을 능히 지옥불에 던져 넣으실 수 있는 권세 있는 그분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째서 세상의 위협에는 벌벌 떨고 하나님의 경고는 그렇게 쉽게 무시하는 겁니까? 어째서 사람의 말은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은 우습게 여기냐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보다 더 큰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가볍게 여겨도 별다른 해를 가할 수 없는 분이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행동하는 겁니까? 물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더 이상 정죄받지 않는 의로운 신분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것이 옳은 일인가요? 우리를 위해 자기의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을 이처럼 가볍게 여겨도 된다는 말인가요? 결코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아야 하며 그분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명령을 한없이 무겁게 여기며 순종해야 하는 거죠. 그리스도가 주신 자유는 죄 지을 자유가 아닙니다. 불순종할 자유가 아니에요. 도리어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자발적으로 순종할 자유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께서 주신 자유로 어리석은 방종의 삶을 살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도리어 주를 위하여 인생을 드려야 하는 거죠. 이것이 신자가 가져야 되는 마땅한 모습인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주를 경외함으로 주의 명령에 순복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인생에 참된 평안과 복을 주실 뿐 아니라 우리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주 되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합시다. 어리석은 불순종을 버리고 주의 명령에 온전히 순복합시다. 이것이야말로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